하지만 지금 커지고 있는 건동공뿐만이 아니었다. 나는 순간 본능적으로 몸을 살짝 움츠려들었다 이거 너무 포즈가 정말한거 아닙니까? 어? 어디 안 좋으세요? 조졌다. 일단 가리긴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하지? 착한 생각, 착한 생각. 방금 전에 본게 무슨 색이없을까 무지개 색이었나? 없나? 흰색이었나? 체크무늬 어떤가? 아 이거 자꾸 캡처를 하려 그러는데 캡처가 캡처가 잠깐만요. 이이이이이이이이이이이이 <laughs> 이 씨발 섹스가기라니 아니야 다른 생각을 해보자. 사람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나? 뭐지? 심장이 총알에 뚫렸을 때. 아니. 이게 무슨 소리지? 불치의 병에 걸렸을 때. <laughs> 어디서 아... 나는 소리야? <laughs> 뭐야? 중독 버섯 스프를 마셨을 때. <laughs> 네, 아니야. 뭐지? 그럼. 뭔 문제 죽는 거죠? 사람들에게 걸렸을, 때다. 걸렸을 때 그럼 저는 지금 어!